안녕하세요. 코나투스 수학과 차재호 선생님입니다. 자, 앞서 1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2편 어떻게 겨울방학 때 이제 수학 공부를 시킬 것이냐, 코나투스 학원에서. 자, 그럼 첫 번째, 저희 수학과에서 드리는 첫 번째 약속은 아까 1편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택 과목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부를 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선택 과목 중에서 미적분이나 기하, 이쪽 이과 과목들은 학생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고 진입장벽도 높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기초가 탄탄하게 잡혀져 있지 않다면 3월달 들어가서 본격적인 수능 대비를 하고 본격적인 기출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어려움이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기초가 부족한 친구들은 완벽하게 이제 다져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확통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확률 통계도 사실 이제 수원 수투랑은 많은 그 단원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전혀 다른 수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확통을 하는 친구들도 확률 통계 과정의 전반적인 내용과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내용들, 자세, 문제 푸는 자세들이나 이런 것까지 해서 완벽하게 정리하는 것을 첫 번째로 약속을 드리고, 정규 수업 또한 타이트하게 진행이 되면서 동시에 우리 친구들이 이제 정규 수업 때 놓쳤던 내용이나 혹은 어려운 내용인데 다시 한번 듣고 싶다면 그 수업에 대해서 저희가 녹화를 해서 복습 영상으로 재원생 전용 채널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집에 가셔서도 이제 유튜브라든가 어떤 온라인 전용 채널을 통해서 학습을 할 수 있는 환경까지 저희가 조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약속입니다. 두 번째 약속은 요새는 수능이 많이 바뀐 체제이다 보니까 연습을 할 수 있는 자료들, 도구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재수종합반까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개정이 되고 나서 쭉 축적되어 온 풍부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수업 자료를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자체 교재를 저희가 개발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 시간에 들었던 내용을 문제풀이에 잘 적용을 시킬 수 있게끔 N제 교재 형태와 워크북 교재 형태로 구성을 해서 이 부분을 지속적으로 학습을 시킬 겁니다. 그리고 조교쌤이나 아니면은 직접 수업을 하시는 담당쌤들이 그 워크북에 대해서 했는지 안 했는지를 검사할 뿐만 아니라 그 검사한 내용으로 바탕으로 아, 우리 친구가 이 부분이 좀 약하네 라고 했을 때 그 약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집중적으로 클리닉이 들어갈 수 있게끔 수업 자료, 보충 자료를 또 제공을 해서 여러분들이 약한 부분에 대해서 차근차근 차근 하나씩 구멍을 메워갈 수 있도록 이런 부분을 꼼꼼하게 관리를 할 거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교재학습이나 워크북 이런 숙제검사라는 것도 다 타이트하게 관리를 하고, 그것도 어머님들께도 저희가 숙제검사 결과를 안내를 해드려서 아, 우리 친구가 윈터스쿨을 보내놨더니 아, 열심히 참 잘 공부하고 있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머님들도 집에서 받아보실 수 있게끔 카카오톡을 통해서 네, 그런 부분까지 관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당연히 이제 매일 배운 내용에 대해서 우리 친구가 이제 문제를 풀어왔을 때 그냥 그 푼 것만 보고는 사실 좀 알아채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일마다 수업 이후에 테스트 혹은 수업 전에 전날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테스트를 통해서 그 누적하는 과정을 거치고요. 그 거친 과정을 통해서 우리 친구에서 드러난 약점, 그 약점들을 다시 한번 변형 문제를 통해서 제공을 하고, 자습 시간에 그 변형 문제를 풀어보면서 아, 내가 이 부분이 좀 약했었는데 이제 몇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다 보니까 되게 좀 익숙해졌구나 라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게 수학 실력의 향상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손풀이 해설까지 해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이제 수학 과목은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지만 국어나 영어 혹은 탐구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질의응답이 중요한 과목입니다. 그래서 학원에 있는 시간이 아침 7시 40분부터 저녁 10시까지 있는데, 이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그냥 공부하고 도움을 받지 못한다면 그거는 자습이 아니라 그냥 방치죠. 그래서 저희는 방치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학원에 있는 선생님들이 뭐 주중에 매번 순환식으로 질문당직 제도를 운영을 하고, 그 이외에도 점심시간, 저녁시간, 쉬는 시간 언제든지 학생이 교무실로 찾아와서 질문을 할 수가 있고, 만약에 불가피하게 좀 그 시간에 질의응답이 어려울 경우에는 별도의 시간을 편성을 해서 우리 친구가 궁금한 내용을 확실하게 해결하고 갈 수 있도록 그 부분을 책임져 드리고, 그리고 굉장히 지금까지도 운영이 되고 있는 저희만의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 뭐 사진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직접적으로 질의응답을 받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공식적으로 질문당직 제도가 운영이 되고, 그 다음에 조금 미진하거나 조금 부진한 친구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따로 불러서 1대1 첨삭 관리를 통해서 확실하게 겨울방학 동안에 수학에 대한 격차를 줄이거나 혹은 이미 앞서가고 있다면 더 앞서갈 수 있게끔 저희가 철저하게 타이트하게 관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수학 공부 어렵습니다.
다른 과목에 비해서 진입장벽도 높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되고 그 첫 단추가 바로 여러분의 고3 겨울방학이 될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요. 그래서 코나투스에서 준비된 뭐 국어과, 영어과, 수학과 모든 프로그램이 다 확실하고 철저한 관리, 그리고 실력을 올리는 진짜 관리가 될 수 있게끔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생님들 그리고 임직원들이 다 같이 한 몸으로 움직여서 여러분들의 겨울방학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